안녕하세요. 가족이 운영하는 부자트럭 대표 손진원입니다. 자, 오늘 입고된 차량은 이천십팔 년 사월 등록하고 삼십일만 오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투 냉동탑차 차량이 입고가 됐습니다. 이 차량은 이제 리프트까지 설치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. 서멀스 이천오백 에스디가 들어가져 있는 냉동탑차 차량입니다. 차량은 전체적으로 관리 잘 하시면서 사용을 했고, 어, 안에도 보시면 이제 핸들 리모컨도 다 들어가져 있고 후방 카메라, 그 다음에 투냉동기 다 설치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. 합리적인 금액에 삼 점 오 톤 냉동탑차 리프트 차량을 찾으신다면 언제든지 저희 부자트럭으로 연락주시고 연락주시면 진심을 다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임대번호판, 개별번호판 모두 다 있으니까요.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주시고, 이 차량은 알루미늄 리프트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. 어, 차량 전체적으로 무사고 차량의 앞뒤 타이어 상태 모두 다 괜찮습니다. 감사합니다.